대마왕 등장. 귀 뽑았어? 뽑아야 돼?
가자. 추워?
보입니다. 네 시 삼십오 분.
몇 명 남았대? 오백육십구 명 남았대. 어. 四位。啊？谢谢。谢谢。 그런가 봐. 저게 이렇게 갔다가 일로 오나 봐.
十分，也是本日的末班车。那如果要搭乘此两班列车。
合力来绕一圈，深呼吸。啊！
해가 너무 밝아.
수도가 터졌어. 어, 연결돼 있네.
초점을 잡으면 허약해.
더 높이. <laughs> 어, 얘네 어제 걔네 아니야?
안녕. 어제 고구마 준. 친구야.
아, 정말 씨.
여기다 오렌지 십 원 주고 가면 되지 않을까? 수야 나와봐. 내려가? 여기 앉아.
식권. 야! 방울 달고 다녀. 쓰레기, 쓰레기 찬 줄 몰랐지.
안녕. 어, 어, 택시 좋은데.
어우, 좋아. 어, 이거까지 있어.
그거 아니야? 누가 크래커?
안내견이야, 안내견. 동영상이야. 어, 어.
How many extra bags would you like?
어, two. 잘 긁혀. 谢谢. 투어야, 그냥 투어. 오케이.
Bye.
Bye. 谢谢. 안녕. 네. 빨리 내려. 谢谢.
바이. 你好. 아빠 안쪽에 앉...
생강이랑 같이 드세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谢谢. 돌아서 와야지. 일로 가, 엄마 오토바이. 일로! 이십사 층. 걸었어? 걸었어. 왜 이렇게 귀여워, 얘.
오빠 여기 보고 있을래? 내가 시켜서 올게.
아니야, 같이 가. 굴렁쇠다. 오늘 뭔 날이야? 뭐 이렇게 많아?
그 무대가 어디야?
저기 같은데, 아까.
코리아.
야, 코리아.
사랑해.
<laughs> 녹광. 그냥 소품샵.
어?
나온다. 하나 나와? 귀엽네, 그래도.
삼십 원이야 그러면?
사람 많아. 이거 오늘까지야, 엄마, 여기. 谢谢.
확인하라는 거야.
다 먹었어. 어, 뭐 슬리퍼가 막 바뀌어져? 빨 넣는 건가 봐. 거기는 막 베개하고 그랬잖아. 아니야. 아, 이제. 얘는 축구화를 신어. 막 하는 그런 거 이렇게. 어우, 좋네. 그래도 한 바퀴 돌아보자. 근데 엄청 진짜 깨끗하다. 이거 맛있겠다.
귀여워. 안녕.
아빠 앉아있어. 그러니까. 그러니까 화장실 쪽.
어, 야경이 그래도 보인다, 야. 오. 우리가 떠날까봐 아주 상처를 받아. <laughs> 갔다 올게.
나 아주 예뻐.
가로수 되게 잘 돼 있다. 좁아? 해봐.
되긴 할까?
응, 해봐. 오, 됐다.
어떤 걸로 해?
네 맘대로 해.
아파?
해봐. 어? 뭐야? 에이. 바꿔달라 하자, 우리.
이걸로 할 수 있지 않나?
한번 해봐. 해볼까, 그래도?
새로운 눈으로 노려. 맘대로 해.
옆에서 보면 안 되나? 해볼게.
어. 어.
어?
네, 우리의 십 원은 안녕. 우리 거지라 이제 못해.
네. 谢谢. 아휴, 세븐일레븐밖에 안 되네, 카드. 야, 근데 이 타이완 비어는 맛있겠다. 아주. 엄마 아주 화가 나.